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대신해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을 들인 숫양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증거궤와 그 채들과 속죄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순금 등잔대와 곧 그 잔 곧 버려놓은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등유와 금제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문과 놋제단과 그 놋 그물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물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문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과 곧 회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곧 제사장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치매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함께 이 말씀이 오늘 우리 안에 계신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 성막이 드디어 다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그래서 삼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다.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막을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시내 산 그리고 그 시내 광야 한복판에서 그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들이 가진 것을 전부 드려 성막을 만들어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성막이 이제 출애굽기 마지막 삼십구 장 사십 장 전에 출애굽기 후반부 마지막에 완성되어졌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통해서 내가 살아가는 이 삶의 자리에 이루어졌다는 그런 놀라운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나를 통해서, 그리고 실제로 우리 가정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루어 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천국, 천국 하는데 바로 하나님 나라는요, 오늘 이 성막이 완성된 이 시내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지는 곳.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 나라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거듭 강조해 왔지만 태초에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창조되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이루어진 곳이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땅이 혼돈하였고 공허했으며 흑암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그 깊음 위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그대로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전에는요, 그 땅은요 혼돈했고요, 공허했고요, 어둠이 깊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자 그 땅의 혼돈도 사라지고 공허함도 사라지고 모든 어둠이 다 사라지고 그곳에 우리가 꿈꾸던 그 에덴 동산 하나님 나라가 만들어져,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 자, 그래서 이 창세기의 천지 창조와 그리고 이 출애굽기에 다시 지어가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요, 동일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었던 에덴 동산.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어지는 하나님 나라, 제사장 나라가 그렇게 세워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창세기와 출애굽기의 그 모습을 비교해 보니까 어, 창세기 일 장에도 하나님, 어, 천지 창조가 칠 일 동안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졌던 것처럼 이 출애굽기의 삼십오 장 이후부터 이 금송아지 사건이 끝나고 출애굽기 삼십오 장에부터 시작된 그 성막이 과-, 성막이 완성되어진 그 과정들을 이제 하나하나 어제 다시 한번 살펴보니까 삼십오 장부터는 그냥 성막의 기구들이 쭉 이렇게 나열되어져 있다가 창세기 일 장의 그 모든 역사가 완성되었던 것처럼 이 창세기 삼십구 장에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내용이 동일하게 이렇게 같은 패턴으로 기록되어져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어, 창세기 일 장에도 칠 일 동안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듯이 이 창세기 삼십구 장에도 정확하게 일곱 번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었다가 반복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한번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 일 절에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죠?
일 절 후반절에 보니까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두 번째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세 번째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네 번째. 그리고 이십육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다섯 번째. 그리고 이십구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여섯 번째. 그리고 마지막 삼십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정확히 일곱 번 쓰입니다. 삼십이 절 이후부터는요, 다 이루어진 그곳에 창세기 이 장처럼 축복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이루어진 축복을 말한다면 창세기에 칠 일 동안 천지창조가 되어진 그 모습이 이 성막에도 그대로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창세기 일 장에 천지창조가 다 완성된 후에 이 장을 펼쳐보면 하나님이 이제, 어, 무엇을 하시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되어진 그 세상에 하나님이 무엇을 하십니까? 축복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일 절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다 이루어진 그곳에 이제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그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던 그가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되어진 그 세상과 그곳에 살아가는 아담과 하와를 축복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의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 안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태초에 창조하신 그 세상도 칠 일 동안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시고 하나님은 그 땅을 축복하셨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도 칠 일 동안 창조처럼 일곱 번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이루어진 그 뜻이 담긴 그곳에 하나님 이제 축복하시기 시작합니다. 삼십이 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다. 그리고 사십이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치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죠? 사십삼 절 보니까 마음껏 축복하십니다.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 창조하신 모습과 또 동일한 방법으로 말씀하시고 이루어지고 말씀이 되어진 그곳에 마음껏 축복하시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은 어느 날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만은 아닙니다. 물론 바로의 종으로 살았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일, 그리고 이들을 인도하시는 일들, 그리고 이들이 하나님께 끊임없이 거역했지만 용서하시는 그 인자가 영원하시는 일들, 언약을 지키는 일들, 때로는 하나님의 축복이 값없이 하늘로부터 이 땅에 임하시기도 하지만, 그러나 사실 구원받은 백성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마음껏 누리고 그 하나님 나라 안에 누려지는 그 축복은요, 반드시 구원받은 백성들의 순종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내는가 내지 못하는가, 그 중요한 기점이 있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축복하셨다. 분명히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는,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의 이날의 순종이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하나님의 영은 분명히 계셨습니다. 함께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삶이야말로 창세기와 똑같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어둠이 가득하지 않았겠습니까? 평생을 살던 애굽을 떠나 지금 광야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제 돌아갈 곳도 없고요. 나아갈 길도 막혀 있습니다. 어찌 혼돈스럽지 않았겠습니까? 어찌 공허하지 않았겠습니까? 한 치 앞도 모르는 그 흑암 가운데 있다는 생각이 왜 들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이 계신 것과 실제로 내 삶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 가운데 있는 것은요, 그들이 어, 하나님이 계시다고 그들의 그런 생각이 전혀 없어졌다는 뜻은 아닙니다. 앞으로 들어가야 될 그 가나안 땅은 어떻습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죄악이 가득한 곳입니다. 그렇게 훈련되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자마자 벌벌 떨었던 그 악이 가득한 세상 아니었습니까? 더군다나 지금 금송아지 사건 이후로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진노를 그들이 받은 후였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분명히 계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혼돈하고 공허하고 반, 그들의 삶은 어둠 가운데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들의 가운데 하나님이 떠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신 그 순간 이제 그들은 다 이루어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혼자가 아니라 옆에 사람들과 함께, 공동체들과 함께 다 같이 모여서 이제는 다시 금송아지를 만들어내지 말고 우상을 섬기지 말고 이제는 우리가 다시 하나님이 말씀만 하시면 그대로 이루어보자. 그 마음들이 모여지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와 가족과 공동체들이 모여서 다 이루어내자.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되었고 그곳에 하나님이 마음껏 축복을 부어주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이 왜 혼돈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왜 공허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왜 어둠이 떠나지 아니하는 일들이 왜 변치 않고 우리 안에 펼쳐지지 아니하겠습니까? 우리가 분명 평생 열심히 살았습니다. 누군가의 아비로, 누군가의 어머니로, 또 누군가의 아내로, 누군가의 남편으로, 그리고 또 성도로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살아왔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삶은 혼돈하고 우리의 삶은 이렇게 공허하며, 그리고 내가 한 치 앞도 모르는 그 미래를 살아갈 때에 왜 어둠을 걸어가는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결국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우리가 결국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변치 않는 소망이 무엇입니까? 바로 태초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셨던 것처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나지 않을 그 하나님의 영이 계셨던 것처럼 지금 하나님의 영이 한 번도 떠나지 아니하고 저와 여러분 안에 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예수님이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날부터 그 거룩한 영은요, 여러분 위에 운영, 운행하고 계십니다. 함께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가 내 삶이 혼돈, 혼돈스럽습니다, 그렇게 주저앉아 있을 때나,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내 삶은 왜 이렇게 텅텅 비어있는 것 같습니까? 그렇게 울부짖었을 때나, 나 오늘 교회에 있지만 오늘 내 집으로 돌아가는 그 길은 너무나 어둡습니다 라고 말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영은요, 우리 안에 늘 살아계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요, 그분은요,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그 영 때문에, 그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 안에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성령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바로 말씀 그 자체 아니십니까? 이 땅에서 나와 같은 똑같은 육신을 가지고도 하나님의 말씀, 그 율법을 다 이루어낸 유일한 한 분이십니다. 그분이 이제 영으로 저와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다는 겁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요, 그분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요, 그분이 우리에게 권능을 주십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그 영이 우리 안에 계시고 그 영이 말씀을 다 이루어냈다면 주님은 말씀하시고 이루어내시고 말씀하시고 이루어내시고 그 천지 창조가 저와 여러분 안에 그 성막이 완성된 그 놀라운 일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반드시 이루어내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그의 말씀을 이루어낸 제사장의 나라가 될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리고 나는 할 수 없지만 예수님이 내 안에서 나를 통해서 말씀을 이루어낸다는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있다면, 이 삼십구 장의 축복은 저와 여러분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하나님의 축복을 마음껏 받게 될 것이며, 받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와 그 하나님의 축복은 그 누구도 결코 빼앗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반드시 이루어낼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말씀이 되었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아멘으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아멘. 주님, 제가 이런 삶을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는 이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나라를 내 삶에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마음껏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싶습니다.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 안에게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확신을 가지고 이 사십삼 절 말씀 붙잡고 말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 가정이 이 성막을 지어낸 이스라엘과 같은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말씀만 하신다면 나와 내 남편과 우리 자녀들이 힘을 모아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며 하나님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 가정의 하나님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의 자녀들과 이 땅에 믿음의 부모가 없는 다음 세대들을 위하여 여러분이 대신 중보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 그리고 이 땅의 모든 다음 세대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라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학교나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이나 직장이나 우리 가정이, 우리 자녀가 이룬 가정이나 그 어떤 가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가정 되어서 우리 자녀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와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이 땅의 다음 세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이 섬기시는 교회와 한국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한국 교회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내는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힘을 모아 함께 격려하며 함께 위로하며 함께 말씀을 듣고 배우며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내는, 그리하여 거룩한 성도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하나님 나라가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십삼 절 붙잡고 이 말씀을 그대로 이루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멘으로 응답하시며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